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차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차량 출고 영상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이제 고객님 오셔 같이 저랑 이제 점검을 좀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총 3대를 <clears throat> 차량을 보신 이후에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이 차량 19년 더뉴레이 트렌디 등급의 완전 무사고라고 나와 있었는데, 검사를 하다 보니까 앞뒤 범퍼 교환이 있었고요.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하셨는지 딜러분께서 갖고 오셔서 상품화 작업을 하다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, 도어 쪽에 지금 두 판 정도 도장 부위가 있어서 고객님께서 말씀드리고, 추후에 뭐 이것 때문에 문제 생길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다 말씀을 드린 이후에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차량은 일단 보험 이력은 30만원대 하나밖에 없는 차량이었고요. 용도 이력은 있었습니다. 타이어는 앞뒤 다 24년 타이어, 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, 하체는 검사하다 보니까 운전석 쪽 조인트 부분에 약간 구리스 노출이 있어서 지금 소음은 안 나지만 추후에 교환은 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이후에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네요. 틴팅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. 번호판 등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한쪽에 나가 있어서 아예 교환을 해드렸고, 엔진을 교환을 해드렸고요. 컴포트 옵션이 들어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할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었습니다. 안 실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깨끗하게 잘 운행을 하셔서 천장 오염도 없고, 시트 상태도 2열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. 그리고 차주분께서 왜 안 해놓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깜빡이를 켜놓으니까 나가갖고 너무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요거 원인 찾아서 다시 수리를 다 진행을 해드렸고요. 블랙박스부터 시작해서 하이패스 ECM 미러 들어가 있는 모델이, 거기에 이제 열선 시트까지도 양쪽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아마 가성비로 타시기엔 나쁘시지 않으실 것 같고요. 19년도에 13만이긴 하지만 타이어 교환도 치료해서 웬만한 교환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가성비로 타시기에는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직접 오셔서 또 믿고 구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차량 타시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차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